그 다음에 두 번째 도면이죠. 요 도면 이제 작업해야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 수정을 좀 해야겠죠. 여기까지. 얘도 마찬가지, 얘는 단면 칠 거예요. 단면 치니까 얘는 굳이 뭐 x-2에 시작할 필요는 없고, 여기서부터 시작해야지. 얘는 위치가. 요 R 시작하는 위치서부터 이 작업을 진행하시면 돼요. 아, 근데 R1이 너무 큰가? R 0.5로 해야겠네. 자, 다 됐고. 자, 이제 이어서 2차 프로그램 짭니다. 이제 우선 퍼센트 알파벳 O의 숫자 4자리 들어가시고, 주석 달아주시고, 그다음 환경 설정해 주시고, 기계 원점 복귀, 그 다음 공구 호출, 주축 최대 회전수 집어넣으시고, 주축 최대 회전수 입력해 주시고, 그 다음 G96S는 150 N03 주석 일정 제어, 그럼 G09X는 84점이죠? Z는 0점이 될 거고요. G01X는 마이너스 2점, F는 0.1, N08 들어갑니다. 단면치기. 그 다음 Z는 2점으로 빼주시고, 그 다음에 G09X는 84점까지 올라가 주시면 돼요. 끝난 거죠? 절삭력 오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G00 X는 150점, Z 150점. 아, 이거 필요 없겠구나. 잠깐만요. 아, 이 T0101 적성이 안 맞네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G71 들어가야 돼. G76 값. 절산이 끄면 안 되겠다. U값 넣어주시고 R값 넣어주시고, 그 다음 G71 P값, Q값, U값, W값, F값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N10번 G42 G00, N10번 G42 G00, X는 얼마, Z는 얼마. 그래서 X는 지금 그 확대도를 보시면 되죠. 1.92. Z는 2점인데 이건 생략하셔도 되겠고, 아니면 넣어주셔도 상관없고. 그 다음에 G01 Z는 0으로 붙여줍니다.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요렇게 이제 진행된 거죠. 여기서부터 이제 일로 간 거죠. 그 다음 바로 돌리면 G03 X는 종점의 좌표 4.73, Z는 마이너스 0.97, R 1.5 이렇게 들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원호 가공을 진행합니다. 그 다음 G01 X는 10, Z는 마이너스 8까지 가주시면 되겠네요. G01 X는 10에서 Z는 마이너스 8. 이렇게 또 이동하는 거죠. 그 다음에 Z는 마이너스 1mm만큼 이동하면 되겠네요. 그래서 9, Z는 마이너스 9만큼 가주시고, 그 다음 G02 X는 현재 위치에서 R1이니까 12만큼 올라가시면 되겠고, Z는 마이너스 10에 R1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또 원호 보관해 주시고, 여기까지 진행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모따기 합니다. X는요. 근데 자, 모따기 위치가 맞나요? 12? C2니까 맞네요. G01 X는 16에 Z-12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모따기 하고요.
그 다음에 Z는 마이너스 이동을 합니다. 또 얘는 다 더하면은 25인데 거의 C2의 시작점 위치까지 가야 되니까 2mm 빼서 23만큼 가시면 되겠네요. 23. 그래서 23 위치가 여기까지 가는 거죠. 여기까지 23. 그 다음에 이제 못다게 해야겠죠? X는 현재 위치에서 이 C2니까 4를 더해줘서 20만큼 올라가시면 되겠고, Z는 마이너스 25까지 가주시면 못다게 한 겁니다. 못다게 진행해 주시고, 못다기까지 완료. 그 다음에 R1의 시작 위치까지 올라가야겠네요. X는 역으로 계산해야겠죠? R 1.5면은 3mm를 빼줘야 돼요. 얼마에서 빼주냐면 26에서 3을 빼주니까 23만큼 올라가 주시면 되겠고요. X는 23만큼. 그래서 얘는 23만큼 올라가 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손가락 돌려보면 알겠죠? G02, G03, G03, X는 26에 Z는 마이너스 26.5에 R 1.5가 됩니다. 그래서 C, R 1.5죠. R 1.5, 15 돌려주시고, 그 다음 G01, Z는 마이너스, 얘는 다 더하면은요, 25에서 17 더하면은 42가 되네요. 그래서 45인데 거기 R3이니까 39. 39만큼 들어가시면 되겠네요. Z는 마이너스 39. 39가 맞는지 한번 체크 좀 해볼까요? 39 맞죠? 39만큼 입력 들어가 주시고, 그 다음에 G02, G03, G02가 되겠죠? X는 6을 더해주면 32, Z는 마이너스 3을 더해주면 42, 그 다음에 R3이 됩니다. 여기까지 해서 원을 돌려주고요. 최종값을 보시게 되면 32잖아요. 32에서 이제 변화가 없기 때문에 G01 Z는 마이너스 옆으로 가주시면 되는데 5mm만큼 더 가면 되죠. 47만큼 가주시면 되겠고, 그래서 지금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누운알 가야 됩니다. 누운알은 G02 시계 방향 Z는 마이너스 X 생략이에요. Z는 마이너스 21만큼 더 가게 되면 68이 되나요? 그 다음에 R 70 이렇게 해서 누운알 들어갑니다. 누운알까지 진행. 그 다음에 G01로 해서 Z는 마이너스 1mm만큼 더 가면 되죠. 얘도 1mm만큼 더 가면은 69만큼 가주시면 되겠죠. 69만큼 이동.